이것은 최고 중심가에 있는 옛 건물인데 한 이백 년 됐는데 물론 아무 사용. 여긴 또 뭐 교회 앞에 영어로 내 이름이 쓰여 있네. 그래서 어,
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.
아, 광야에 <laughs> 광야에 길을 내시고 무슨 좀 큰 읍에 나가듯이 지금 우리가 I pray in Jesus' name, amen. 이것은 최고 중심가에 있는 옛 건물인데 한 이백 년 됐는데 물론 아무 사용. 여긴 또 뭐 교회 앞에 영어로 내 이름이 쓰여 있네. 그래서 어,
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.
아, 광야에 <laughs> 광야에 길을 내시고 무슨 좀 큰 읍에 나가듯이 지금 우리가.